예, 포뇨 봤어? 하요 네, 무 하세요? 네, 받래요니다괜찮으요 네. 네, 아, 네. 네, 네. 네. 정리하세요. 어, 아니요. 18,000원까지 뭐 게요 네. 영수증 챙겨 드릴까요? 네. 네, 전화로 번하시면 예보 상태로 일주일 이내로 가능하시고요. 대표 중이랑 카드 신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가시여. 예. 예가시여. 뭐? 아 그래? 음 뭐? 어떤 거? 골라봐, 서준. 이거? <laughs> 아니, 서준이는. 이거? 어, 엄마를 위해 샀는데 이건. 이거 <laughs> 엄마가. 아, 근데 사고 싶은 아, 거 사야지. 아, 서준이가 이거 갖고 싶대. 그래, 사고 싶은 거 사야지. 서준이도 아 하고 있어. 아, 아니, 아니, 이거 사고 싶다 하고 있어. 저 뒤에 거는 어때, 뒤에 거? 이거 후라이팬으로 할까? 이거 차라리? 아니? 서준아, 이건 어때? 싶어. 그냥 이거 사고싶어? 사고싶으면 사야지 이야 형수님 이야 이야 형수님 야야 서준아 자 들고있어 서준이가 카드 네. 받았어요? 형한테? 지은아. 아니, 저 항상 있죠. 아, 서준아 잘 계산해. 아까 서유도 서유가 계산했거든. 아, 그래요? 예. 자, 서준이가 계산해. 자, 소개 어, 거 하나 더보여수있요 어, 그러네. 엄마가 고쳤나? 서준이가 이걸로 엄마 계란후라이 만들어줘. 엄마! 어. 얘는 초콜렛만 입어. 초콜렛. 가습기는 <웃음> 우리 내가 어쩌면 만들어 짧게 한거 가습기 위에 올려놔서 구멍 뚫고 <laughs> 할수 있어요? 나는 음. 저 가습기 같은 마는데 나는 어, 내가 색칠해 줄게 그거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음. 가습기에서 고고 이렇게 거기에서 이렇게 음. 나오는 거잖아요. 할수있겠구뚜 음. 어, 음. 만들지 뭐. 어. <laughs> 귀엽다. 자. 아빠, 아빠. 기다려 서준이 순서가 되네요. 네. <목소리> <목소리> 마음에 들어? 이리로? 어? <목소리> 어 아니에요? 포인트 정리해 주실까요? 네, 아니요2 9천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 네. 영수증 네. 아, 네. 네. 드릴까요? 예, 주은 영수증 지참하시고 기계 상태리 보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영수님. 오, 내가 <laughs> 국자 샀어 저저 <laughs> <저. 웃음> 너무 웃겨질. <쟤. 웃음> <laughs> 아일캐시퍼 <아니, 웃음> 같은 게 저거야. <laughs> 아 그리고 제일 실용성 있고 토 서준이가 저걸로 계란후라이 만들어 주겠대. 요리할 거지 서준이나.